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라인레인저스. 아이고, 저거 만졌어. 자, 지난 편에서는 이 스토리 모드 어디까지 갔더라? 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밤. 아, 원래는 구십육까지 했구나. 자, 원래 구십칠 할 건데 제가 실수로 먼저 좀 했네요. 자, 이번에 이번 편 다음 편. 자, 이번에는 이제 천공의 탑. 목표는 좀 어려워져가지고 될진 모르겠는데 여덟 개 스테이지씩 이렇게 보스 두 번씩 하고 있죠. 되면 그렇게 하고 안 되면 못하는 거지. 일단은 <laughs> 가봅시다. 구십칠 레벨. 셀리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이 탑의 꼭대기에 어쩌면 셀리가. 가자, 셀리를 구하라. 자, 지금은 이런 거 필요 없겠죠? 자, 팀 구성도 좀 변경이 됐습니다. 새롭게. 어, 처음 보는 이거 뭐야? 외발 자전거를 타는 곰. 우리는 얘가 생겼죠? 최초의 육성. 체력도 좋고 공격력도 좋은데 공격 속도가 너무 늦은 게 조금 불만이긴 한데, 이름이 뭐였지? 이름 한번 확인해야겠다 이따가. 네. 그리고 이게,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다섯 명밖에 밖에 못, 구-, 못 쓰는 게 좀 불만이었는데 이게 팀 A, B로 나눠가지고 팀을 변경해서 열 개 캐릭터가 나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근데 경험치는 원래 주 메인 팀한테만 주더라고. 자, 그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예비 부대에는 만렙된 캐릭터들만 집어넣으면은 뭐 그렇게 손해가 없죠. 그러면은 이제 열 가지 캐릭터 쓸 수도 있고, 아직 성장해야 되는 애들한테, 아, 이거 뭐, 자, 육십사 레벨. 오! 파란 나비 날개. <coughs> 자, 구십칠 stage 했고요. 구십팔 stage. 아직은 아이템 없어도 될 것 같고, 도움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육성 캐릭터 이름, 이름을 안 보고 왔네. 자, 이거 끝나고 이름을 봅시다. 아, 이거 처음 하는 거구나. 그래가지고 지금 자동이 안 되는구나. 자, 강한 친구가 나가야겠죠?
그 유치원 다니는 이 친구, 엄마가 돌아오주는 이 친구 강하긴 한데 필요한 이 미네랄 양이 좀 너무 많더라고. 자, 지금 킨나라 코니가 좀 나와줘야겠어. 부장님도 한번 나오시고. 자, B팀은 다 만렙된 친구들이고 이겨도 경험치를 받지 않으니까, 예. 괜찮습니다. A팀이 싸우는 거는 B팀이 다 싸워도 A팀한테 경험치가 다, 캐릭터 경험치가 다 가기 때문에. 예, 어떤, 어떤 분이 알려줬더라고, 저기 댓글에. 제가 이름이 기억, 아이디어 기억이 안 나는데 감사 말씀 드릴게요. 예. 진작에 한번 해볼걸. 다 알려주셔가지고 캐릭터를 냥코 대전쟁은 이렇게 위아래로 팀을 열 캐릭터까지 해가지고 바꿀 수가 있잖아요. 예. 다섯 명으로 제한돼서 좀 아쉽다 싶었는데, 어, 그 기능이 있었어. 자, 그러면 천공의 탑 구십구 스테이지. 아, 드디어 이제 백 스테이지가 눈앞에 왔습니다. 아직은 뭐 도움 필요 없을 것 같아. 빰바라밤. 짠짠짠. 아하, 아하, 아하. 이거, 이거 나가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얘들은 뭐야? 하트? 토마토? 빰빰. 역시 육성 캐릭터답게 에너지도 엄청 많고, 예, 공격력도 강해요. 예. 공격 속도만 좀 빨라지면 진짜 좋을 텐데. 그것까지 바라면 안 되겠지. 이 게임의 밸런스가 있으니까. <coughs> 코니, 킨나라 코니. 빰빰빰. 자, 팀 변경을 아주 적절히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예. 갖고 있는 캐릭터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팀 변경. 자, 좋았어. Stage 클리어! 야, 이거 뭐 계속 주네?
자, 드디어 천공의 탑 첫 번째 보스네요. 백 스테이지입니다. 백 스테이지. 혹시 모르니까, 예. 아이템하고, 자, 십 레벨 브라운. 빰빠라밤. 브라운 나가지고, 어, 어, 이게 뭐야. 종이 비행기로 서핑을 타고 있죠? 어, 강하다. 하지만 이걸 한 방 맞으면 어떡, 어! 센데? 자, 니가 한 번 더 나, 아우, 팀 바꿔. 안 되겠다. 왜 이렇게 많어, 쟤네들. 자, 상황 봐서 뭐 아이템을 한번 더 쓰든지. 빰빰빰빰. 어, 이번, 자, 육성 캐릭터. 어, 대충 정리가 됐다. 아, 제가 보스인가? 아닌데? 여러 명이 나오는데? 자, 그래도 공격을 막아내고 우리 편이 좀 모였죠, 이제? 쟤만 처리하면은 될 것 같아요. 됐네. 왜 뒤에 저기 안 나와? 초반에만 러시하더니. 빰빰. 뭐야, 끝이야? 초반에 너무 힘을 많이 썼나 보다. 빰빰빰. 자, 미사일. 자, 애들은 신경 쓰지 말고 뒤에 기지를 버시, 부셔버려. 토마스. 우리도 많이 죽었나 보다. 토마스가 나오다니. 어, 기지도 체력이 많아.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천공의 성의 첫 번째 보스 스테이지 백 스테이지, 백 번째 스테이지였습니다. 자, 그럼 또 빠르게 백일 스테이지 갑시다. 일단 이런 거는 준비만 해놓자. 자, 도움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빰빠라밤.
일단 루이스하고 저 문은 안 되겠어. 가서 너무 뭐 해보지도 못하고 빨리 죽는 것 같아. 이제 지금은 좀 나가지고 팀 바꾸자. 킨나라코니 부장님, 케이에스엠, 클라크도 괜찮고 라이언도 괜찮고 부장님 킨나라코니까지만 딱 하고 팀 바꿔. 딴따라딴딴딴딴딴. 자, 쟤네들이 많이 모이면 좀 귀찮아지는데 뭐 한두 명은 그렇게 강하진 않네요. 자, 백일 번째 스테이지도 거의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됐어! 빰빰빰빰빰. 자, 백일 번째 스테이지는 됐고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친구 이름을 알고 가야지. 아, 멋쟁이 솔이에요. 멋쟁이 솔. 음. 지금 체력이 오백육십오만이고 공격력 한 방에 어, 팔십일만. 좋았어. 얘는 이름이 뭐지? 옐로. 아, 옐로. 얘가 루이스. 얘는 썬더 브라운, 아이스크림 코비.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갈까? 뭐 돈 갖고 있으면 뭐야, 써야지. 자, 미네랄 최대 한도 증가. 아니야, 좀 모아놨다가 생산속도 증가 한번 해야겠네요. 빰. 자, 그럼 계획했던 대로. 자, 백이 스테이지. 빰빠밤빠밤. 벌써 백 번째 스테이지가 넘어가다니. 뻥. 쟤도 뭐 공격 속도가 빠르진 않다. 빰빰빰빰빰빰. 쟤가 아직도 안 죽고 지금 남아있는 거야?
킨나로코니는 또 저게 빨라가지고 이동 속도가 빨라가지고 좋은 것 같아, 킨나라코니. 자, 처음에 약간 비행기 서핑하는 저 친구 때문에 약간 밀렸는데 뭐 바로 회복해가지고 자, 밀어붙여. 끝장을 봐. 자, win stage clear. Clear clear clear. 좋았어. Stage clear 보너스. 자, 백삼 스테이지 또 바로 갑니다. 빰바라밤. 자, 이 친구 나가야 돼. 그리고 안 되겠어. 코니가 나가야지. 코니나 뭐 클락, 예, 이런 친구들이 나가야 앞에 처음에 초반에 좀 정리가 되지. 뭐 썬, 무, 썬더문 이런 애들은 별로야 사실은. 다 저때 준 거잖아요, 이벤트 할 때. 자, 육성 캐릭터가 하나 정도 있으니까 뭐 훨씬 수월하긴 하네. <coughs> 자, 여기서 이제 옐로 정도 괜찮죠. 옐로. 옐로 정도 괜찮고, 루이스 이제 너희들도 이제 나가봐야지. 전세는 다 결정이 됐지만 저도 빨리 끝내게 빨리 가는 부장님하고 킨나라코니, 라이언드로, 클락. 자, 백삼 스테이지 아주 쉽게. 짠짠짠짠짠짠. 오, 삼성 부장님이네.
자, 그러면은 천공에서, 천공의 탑이구나. 천공의 성이 아니라 천공의 탑 백사 스테이지, 보스 스테이지입니다. 자, 아이템 필요할 것 같고, 어, 삼십 레벨 코니. 그리고 처음에 팀을 삼십 레벨 코니, 멋쟁이 솔, 그 다음에 야, 이거 뭐야? 쟤 뭐야? 삼각김밥 주먹밥 맨이네. 자, 광역 공격 아니겠지? 생각보다 얘 혼자는, 야, 근데 지금 기지까지 공격받고 있었잖아. 잡았다. 뭐 끝난 거잖아 그러면. 아, 지금 팀 체인지라고 그러고 있니? 니가 팀 체인지? 어, 또 나오는구나. 근데 근데 우리 편이 많이 모였으니까 뭐 기지부치, 기지부터 먼저 부서지겠다. 팀 체인지! 좋아요. 백사 스테이지. <coughs> 짜잔. 어, 넘버원 부족. 어, 좋았어. 따라라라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천공의 탑 구십칠 스테이지부터 백사 스테이지까지 한번 서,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음, 아직은 예, 육성 캐릭터도 하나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아직은 스테이지 스토리 모드를 진행하기에는 그렇게 무리는 없네요. 예. 좋았어. 다음 편도 이 정도 속도로 여덟 개. 다음에 어디야 이게? 마천루. 예, 마천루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